오늘 방문하신 고객님은 세종에서 와주셨는데요. 사백만 원대 엑센트를 구매하러 오셨어요. 지방에서 근무 중이신데 퇴근 후 가볍게 드라이브할 만한 차량이 필요하셨대요. 전산에서 두 대를 골라 전부 보러 갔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엑센트 신형 위트 일 점 사 프리미어 휘발유 차량이고요. 십일 년식에 십이만 킬로 사백만 원. 전체적인 외판 상태는 좋았고요. 폴딩키네요. 시동소리 좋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열선 시트, 싸제 내비에 망가진 후방 카메라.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는데 옵션이 많이 없어서 아쉽네요. 옵션이 없으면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망가질 게 없습니다. 엔진룸 검수도 해봤는데요. 상부에서 보이는 누유도 없고 브레이크 오일 컨디션도 좋네요. 이십이 년식 타이어의 상태도 좋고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나봐요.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다음 차 보러 가볼까요? 두 번째 차량은 엑센트 신형 위트 일 점 육 프리미어 디젤 차량이고요. 십이 년식에 구만 킬로 사백칠십만 원. 가솔린 차량을 점검하고 디젤 차량을 보러 오니 엔진 소리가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구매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이십사 년식 타이어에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 브레이크 패드는 오십 퍼센트 정도? 실내 컨디션 나쁘지 않았고요. 첫 번째 차량이랑 비교했을 때 내비가 없고 칠십만 원이 더 비쌌거든요. 고객님께서 첫 번째 차량으로 결정해주셔서 시운전 진행했는데요. 변속 시 충격도 없고 하부에서 들리는 잡음도 없고 핸들 쏠림도 전혀 없더라고요. 카센터에 방문하여 정비사님 의견 들어보았는데요. 미션 오일 상태가 너무 좋았고 에어필터 상태 좀 보세요. 그냥 새 건데요. 부동액만 갈아주면 딱히 교체할 게 없습니다. 정비사님께서 고객님에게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매너모드가 왜 단골이 많은지 영상으로 어필해주고 계십니다. 하부 상태도 나쁘지 않아서 고객님께서 구매 결정해주셨고요. 서비스로 후방 카메라 교체 비용 지원해드렸고요. 냉각수 교체 비용 지원해드렸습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